여러분, 오늘 본격적으로 컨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여기 지금 소셜에서 클럽 보시면은 멤버가 칠십구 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물한 자리가 남기 때문에 한번 초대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위주로 플레이를 한번 실력 검증 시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많은데? 잠깐만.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엄청나게 들어오고 계신데요. 일단 제가 위쪽부터
넷, 다섯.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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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채팅창이.
갑자기 멈췄어요, 여러분. 이거 뭐야? 여러분 멈췄어요. 어? 이거 왜 거절은 돼? 거절도 안 돼. 이건 돼? 어? 뭐야? 어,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예, 위에서 보신 분들도 아, 가득 찼습니다. 아, 스파이 엑스와이님 앞에서 클럽이 가득 차버렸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왠지 아세요? 분명히 클럽 규칙을 읽지 않고 바로 저에게 친추를 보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희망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 새로 들어오신 분 중에 브롤 찍찍이란 분, 브롤 찍찍 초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찍찍이님 brawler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듀오로 가고요. 그 다음에 brawler는 저 맵이니까 일단 저의 주캐 파이퍼 가도록 하겠습니다.
Come get it. This ain't my first rodeo. Hello, hello, hello.
와우, 로사 조합 좋네요. 거의 최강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그쵸? 아, 저쪽도 파이퍼 있다. 조심해야 됩니다. 밑에 레온 있었고요. 한 대. 아, 한 대. 마지막. 아, 요게 안 맞네. 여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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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이걸 잘라야 돼요. 아, 까비.
Your
어우, 이런. 와우. 야, 이거 뭐야. 아이고.
support you. I'm done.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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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날 믿어. 오랫동안 브롤 안 해서 그래. 내가 브롤 스타즈만 하는 그런 크리에이터도 아니고. 아, 핑계라고? 혀가 길다고? 미안, 갈게.
This ain't my first rodeo.
지금 하고 있는 이 컨텐츠는 클랜원 괴롭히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좋아요. 최소 세 개 먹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자리 잡아주고. 어, 네 개? 네 개 가능? 네 개 가능. 네 개 가능. 상자 네 개 가능. 오케이, nice. 초반 잘 풀었고요. Nice. 반응 좋았고. 반응 좋았고. 저기에 포코가 있어요 지금. 덤불 안에 포코 있거든요. 아니면 이쪽으로 돌아오나? 어, 깜짝이야. 어! 팍!
Gracious.
오케이, 좋아.
Give me some sugar.
클랜원 절망시키기라니요. 아닙니다. 밑에 파이퍼 있어가지고. 어, 들어간다. 이거 완전 양각 잡아야 돼. 어, 양각 안 잡히나 이거? 같은 팀이었나? 덤불 들어간 사람 봤는데. 위쪽 먹어야 돼 우리. 그렇지. 올라오는 사람 있니? Nice showdown. 이거 이길 수 있어. 우리 장거리 이용하면 돼. 장거리 이용하면 돼. 장거리 인점 이용하면 돼 우리. 우와, <laughs> 잠깐만. 나 뭐에 마, 우와, 뭐 핵폭탄 맞았니?
Just to me. I'm done.
<laughs> 야. 오케이, 이 등 nice. 아, 찍찍님 잘하네. 찍찍님 잘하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갑시다.
We can do this.
어, 제시, 콜트, 우리 브롤 마크 스토리 모드 남매 조합. 아, 잠깐만, 엄마. 갑자기 엄마가 왜 나와 거기서. 아우, 야, 이거 가능하냐? 아, 야, 저기. Nice, 로사 끝. 아, 로사 끊어졌는데 완전 남 좋은 일만 했죠 지금. 아니야, 쏘면서 가지마. 쏘면서 가지마. 안돼. 쏘면서 가면 안되지. 오히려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찾아야 돼. 덤불 안에서. 이거 약간 존버 전략으로 가야 된다 이번 판도. 엄마, 엄마, 엄마 나대지마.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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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지금 포탑이란 말이야. 포탑에서 그렇게 어 그렇게 하면 어떡해 엄마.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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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그렇지, 그렇지. 엄마, 엄마, 우리 우리 엄마, 우리 이산가족 되겠어 엄마. 어, nice. 어, 잘 몰아냈고, 잘 몰아냈고. 안돼, 엄마 일로와. 엄마 일로와. 엄마, 엄마, 엄마. 다 뺏겼네 거의.
나이스! 중간에서 어? 이 녀석이? 그렇지. 우와! 우와, 아프다. 우와, 펜이 저 한 발 한 발 엄청 아프네. 나이스! 나이스. 궁 아꼈네요. 이거는 약간 좀 쉽게 이기는 그런 그림인데 여러분? 그쵸? 이거 못 이기면 말도 안 되죠. 우와, 뭐야! 방금 무엇? 방금 뭐가 왔다 간 것 같은데. 나이스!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요건 이겼다. 쫓아라! 쫓아라! 포기했네요? 와우! 아, 나이스! 어, 잘했네. 아! 탈출인가? 인정하도록 하겠네.
This ain't my first rodeo.
기롬님 오셨습니다. 아무거나 편한 거 고르세요. 아무거나 편한 거 고르시면 되고요. 오늘은 약간 스토리 모드처럼 아! 저거를 고르셨다. 그러면 brawler 바로 바로 쉘리 가줘야죠. 어, 브록이랑 쉘리는 친구니까. 어, 안돼. 내가 가줄게. 어디 지금? 어, 뭐야? 자, 야, 이렇게 각을 잡는다고? 대단했다 방금. 이 정도 각 잡는 거면은 거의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쪼여오면 좋지.
Let's go get him.
무적이니까. 아니야, 이거 싸우지 않는 편이 좋아. 저쪽이 근접 조합이 훨씬 좋아서. 지금 아래 부시에 숨어있죠 또. 아래 부시에 또 숨어있습니다. 이거 이거 유혹 당하면 안 되고요. 어, 아래 부시에 또 숨어있죠. 나이스. 저런 식으로 잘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쪼이면 되죠. 우리가 쪼이면 돼 이제. 쟤는 어차피 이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잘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궁으로 내쫓아주고 하나라도 건져주고. 나이스죠. 방금 되게 좋았죠 플레이. 셸리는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확실히 조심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아, 안돼! 아, 이거를 아, 이거 그랩 당해버렸네요. 근데 전략이 워낙 좋았다. 좋아, 지금 괜찮아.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어우, 잘 쏴. 하여튼간. 나이스, 궁 좋고요. 어허, 와호, 다가갈 수가 없어요 셸리는. 아이고, 짤짤이도 아파요. 아, 자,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야하, 야하하, 야, 다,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다. 우리 어부지리 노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좋구요. 으아, 큰데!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정신만 똑바로 차린다.
We can do this!
이번에는 남매 조합이야. 목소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제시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기능이 있죠. 바로 이렇게 같이 맞춰줄 수 있다는 그런 점이죠. 잠깐 밑에 사려야 됩니다. 몸 사려요. 몸 사리다가 초반에 컷당하면 그만큼 또 안 좋은 게 없어서 지금 제가 보기엔 엄청들 많이들 죽어가지고. 나이스! 아 제발 한 번만. 아 제발! 야 흥분했어. 우리 흥분했어. 안돼 안돼. 흥분했어. 안돼 안돼 안돼. 흥분했어 흥분했어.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뒤에서 덮치겠습니다. 그쪽에 없어. 위쪽에 두 팀 다 있어. 됐다. 온다. 아! 야 이걸 당해? 아, 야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 이게 뭐야 갑자기. 어우 잘 살아남았다. 부활 타이밍 기다려요. 견제하면서. 아 저걸 내가 궁을 그냥 빨리 써버릴걸.
Jess will fix it.
어 지금 많이 맞춰놨는데? 아 근데 한 팀이 살았단 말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부지리 각이야! 어부지리 각이야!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남매는 위대했다. 오빠! 더 하고 싶다고? 오빠! 질척이지 마! 짜증나니까! 용돈이나 줘! 아, 아 그래? 어 안녕.